안녕하십니까? 인베스트메트릭스입니다. 오늘은 가치주 구 편으로 한국철강이라는 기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제를 다음과 같이 달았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주가에 거래되는 한국철강. 제가 왜 이렇게 부제를 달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이쪽에 고지사항 꼭 확인해 주시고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 요약입니다. 첫째, 순유동자산이 플러스이면서 시가총액을 초과하고 있고 흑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둘째, 전방산업인 건설업의 선행지표인 건설 수주액이 회복하고 있어서 올해 철근 시장은 적어도 나빠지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셋째, 원재료인 고철 가격은 하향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넷째, 시가총액의 순유동자산 대비 초과 금액의 기준에서 볼 때 과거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가치주의 첫 번째 기준인 꾸준히 돈을 버는가에 부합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아래 좌측의 그래프는 이천십 년대 매출액이 육천억 원에서 일조 사이에서 움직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 우측의 그래프는 등락은 있었지만 이천십 년대에 꾸준히 플러스의 영업이익을 창출했음을 보여줍니다. 가치주 첫 번째 기준은 충족합니다. 금융자산은 부채를 초과하고 그 초과금액 이하 순유동자산으로 표현하겠습니다. 그 초과금액은 시가총액에 근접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말 현재 순유동자산을 구해보면 유동자산은 육천백이십사억 원, 재고자산은 팔백이십팔억 원, 비유동금융자산과 투자부동산의 합은 이백억 원, 부채는 천구백칠십팔억 원이므로 순유동자산은 삼천오백십팔억 원이어서 지난 일월 말 현재 시총 이천칠억 원을 초과하므로 가치주의 두 번째와 세 번째 기준 모두 충족합니다. 꾸준히 돈을 벌고 있어서 순유동자산이 시가총액을 초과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저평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성 분석을 해보도록 합시다. 한국철강의 매출 및 시장 구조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철근이 팔십사 퍼센트, 단조강이 십 퍼센트 매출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단조강 사업 부문은 이천이십 년 오월 말부터 영업을 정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내수가 구십삼 퍼센트, 수출이 칠 퍼센트인데 철근은 백 퍼센트 내수로 채워집니다. 전방산업인 국내 건설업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건설업의 선행지표인 국내 건설 수주액을 보면 전년 대비 증가율이 이천십오 년 말에 정점에 이른 후 이천십칠 년 말까지 하락했다가 그 이후 회복 추세에 있습니다. 건설 수주액이 선행지표인 점을 감안하면 이천이십 년 철근 경기가 적어도 나빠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재료인 고철 가격과 매출 총이익률과의 관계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까지는 고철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출 총이익률이 축소되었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는 반대로 고철 가격이 하락하면서 매출 총이익률이 확대되었으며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다시 고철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출 총이익률이 축소되었습니다. 최근 고철 가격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천십구 년도에 수입 고철 가격은 하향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고철을 비롯한 원자재 가격은 하향 안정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철근 가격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철근 가격은 국내 건설시장 동향 및 수입 가격에 의해 복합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이천십일 년까지 상승세 이후 이천십육 년까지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그 이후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철 가격 움직임 외에 이천이십 년의 수익성에 도움을 주는 요소가 또 하나 있습니다. 단조강 사업 중단인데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아 적자 부문이었고 이천십칠 년에 이미 해당 사업 부문을 천백사십이억 원 손상 차손 처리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valuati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storical 데이터를 활용하여 시가총액의 순유동자산 초과 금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과 순유동자산의 차이가 이천십일 년 이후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보면 이천십일 년 이후 시가총액의 순유동자산 초과 금액의 평균은 팔백칠십오억 원, 현재 순유동자산 규모가 이천십구 년 유월 말 삼천이백오십억 원과 동일하다고 가정하면 적정시총은 삼천이백오십억 원 플러스 팔백칠십오억 원으로 사천백이십오억 원이 됩니다. 지난 일월 말 기준 시총이 이천칠억 원이므로 상승 여력은 사천백이십오억 원과 이천칠억 원을 비교하면 백육 퍼센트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첫째, 순유동자산이 플러스이면서 시가총액을 초과하고 있고 흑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둘째, 전방산업과 고철 가격의 동향을 볼 때 올해도 흑자 전망입니다. 셋째, 시가총액의 순유동자산 초과 금액의 기준에서 볼 때 과거 대비 과도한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